안녕하세요. 저는 광성고등학교 다니고 있는 이 학년 이국현입니다. 그리고 이번 시험에서 전교 일 등을 했습니다.
시험 기간에는 하루에 얼마나 공부했어요?
정확히 세본 적은 없는 것 같긴 한데 한 다섯 시간 정도는 매일 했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공부할 때 어떤 내용을 공부했어요? 학원 숙제 위주로 했어?
그냥 학교, <laughs> 네, 학원 숙제 해결하는 느낌으로 했던 것 같긴 한데 네.
음. 그럼 성적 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지킨 공부 루틴.
제가 루틴을 원래 딱딱은 잘 못해가지고 그냥 매일매일 약간 계속 계획을 세우는 건 좀 부담스러워서 그냥 딱 내일 하루만 불- 불태우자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부담이 좀 적었던 것 같아서 매일 그 생각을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내일 불태우자 할 때는 목표가 있었어?
네.
몇 시간을 해야 되겠다, 야 아니면 어떤 계획을 세우고 이걸 다 해야 되겠다.
아, 네, 저 그냥 하루 계획만 세웠어요, 저는 그때.
음, 하루 계획을 오버해서 했어?
네.
아니면?
뭐, 근데 딱 그 정도만 했던 것 같습니다. 계획 세우는 정도.
저번에도 근데 전교 몇 등이었지?
삼 등이요.
전교 삼 등에서 전교 일 등으로 올라간 비결이 뭐라고 생각해?
이 비결이요? 이번 이 학기 중간고사를 좀 많이 못 봐가지고 평소에 보던 거보다 그래서 조금 약간 위기감을 느껴가지고 좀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긴 해요. 마음가짐 때문에 다른 것 같은데 이제 얼마 남지도 않았으니까 이 학년 후반이었잖아요.
전
이제 기회가 얼마 없으니까 이- 지금도 안 하면 큰일 나겠다 싶어. <laughs> 네, 네.
싶어가지고 성적 유지에 가장 도움이 됐던 학원 요소는 뭐였어요?
종로엠이 전반적으로 과제도 그렇고 뭐 전반적인 게 다 시스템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구성돼 있어가지고 그런 게 저희 공부할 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물리, 화학 그렇고 영어, 수학, 물리는 이 약간 좀 학교 특이긴 한데 광성고등학교가 물리가 그 쌤이 한 분이 오래 하셔가지고 그 기출들이 많아서 그 기출 많이 봤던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
화학은 문제풀이 양이 많아가지고 그냥 기- 화학 기본 실력을 늘리는 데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영어는 쌤이 그 애들 그 학생들 관리를 좀 잘해주셔가지고 체계적으로 쌤이 관리 잘해주셔서 좀 그 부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
어떤 관리인지 좀 자세하게 얘기해 줄 수 있을까?
애들 숙제나 그런 거를 직접 관리를 잘, 다 해주셔가지고 그냥 개개인을 관리를 해주셨어요. 따로따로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혼자 공부했다면 이 성적이 어려웠을 것 같다는 말에 공감하나요?
네, 제가 의지가 좀 약한 편이어가지고 관리가 필요할 거라 생각해서 다녔고 학원 안 다녔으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
뭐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?
네, 욕심이 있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네, 저처럼 의지가 약한 학생이 있다면은 종로엠의 이제 체계적인 관리 안에서 하면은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공부에 대한 욕심? 좋습니다.